오랜만에 찾아온 반가운 연휴에 이런저런 계획 짜시는 분들 많으시죠? 내일 석가탄신일과 모레 5.18 기념일 날씨 소식을 김난희 기상캐스터가 전합니다.
부처님 오신 날인 내일도 초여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비 소식 없이 대체로 맑다가 늦은 오후나 밤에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순천 10도, 광주 13도, 여수 14도의 분포로 지역에 따라서는 조금 쌀쌀하겠고요. 낮 기온은 영광 26도, 광주 27도로 초여름만큼 덥겠고 여수 20도, 완도는 23도로 남해안으로 갈수록 더위는 조금 덜하겠습니다. 산에 있는 사찰로 간다면 땀을 잘 흡수하는 등산복에 자외선을 차단할 수 있는 모자와 선글라스는 필수입니다. 이 반소매 차림도 한낮에는 시원하겠지만 아침과 저녁으로는 쌀쌀하니까요. 겉옷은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5.18 기념일인 모레 밤부터 일요일까지는 비 소식이 있습니다. 제33주년 기념식이 열리는 오전에는 다행히 비가 오지 않지만 다양한 추모 행사가 계획돼 있는 오후에는 흐리거나 빗방울이 떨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비는 모레 새벽에 본격적으로 시작돼서 일요일 오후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날씨였습니다.